A, A, B, B인 G1기 세포로부터 생식세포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그런데 여기는 A와 B만 표시했대. 그럼 여기다가 A하고 B 이렇게 써주면 되고, 여기는 A, 여기는 B, 여기는 A, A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러면 이거 쓰기 싫잖아, 이제. 그리기 싫지. 뭐 한번 그렸을 때 이 안에서 외웠으면 좋겠어. A, A, B, B. 됐지? 그런데 여기 디귿을 봤더니, 응? 대문자 B가 없대. 대문자 A가 몇 개 있는데, 두 개 있는데, 그럼 이쪽은 소문자 B, 소문자 B가 오고, 이쪽은 대문자 B가 이렇게 갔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여기 대문자 A, 소문자 B, 대문자 A, 소문자 B가 되고, 소문자 A, 대문자 B, 소문자 A, 대문자 B. 이해는 갔어? 그러면 이제 잘 봐봐. A만 따져보면 이렇게 하나짜리가 있고 이게 몇 개짜리가 있어? 두 개짜리가 있네. 맨 아래가 하나짜리잖아. 맨 위에가 하나짜리고. 두 개짜리는 여기하고 여기잖아. 됐지? 근데 여기는 어차피 처음에 뭐라고 썼어? G1이라고 썼지. G1이 여기가 G1이니까. 이거 보자마자 이것도 2N이고 얘 하나 있잖아. N이고 또 하나 있네. 이쪽이 있던 여기야. 이게 니은이 N, 여기 기역이고 여기 니은이 되거든. N. 됐지? 여기는 대문자 A가 두 개 있으면 대문자 B가 두 개 있어야 여기 없잖아. 여기에 해당한다는 얘기. 이게 디귿. 이것도 N. 이 정도까지 나와야 돼. 기역과 니은은 감수 1분열이 완료 시 생성된다는데, 그렇지. 마지막이잖아. 완료됐잖아. 아이고, 그런데 1분열이 아니라 몇 분열까지 가야 되냐? 2분열까지 가야 되네.
대문자 A와 대문자 B는 연관되어 있냐? 아니, 만약에 연관되어 있었으면 같이 보여 있어야 돼. 같이 안 나타났잖아. 그치? 기역과 디귿 색상이 똑같냐? 지금 내가 기역, 니은, 디귿 다 모두 N, N, N이구만. 기역도 N, 디귿도 N. 3번입니다. 70번 갈게요.